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존재는 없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 앞에서 의롭다라고 주장할 수 없습니다. 율법의 한 개의 조항이라도 어기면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이방인들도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창조 세계를 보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라고 증명 말할 수 없기 때문이지요. 또한 이방인들 마음에는 양심이 있습니다. 양심이 각 사람 마음 안에서 죄를 고발합니다. 이방인들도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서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죄를 지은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이를 수 없다라고 말씀하여 주는 것입니다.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하나님 앞에서 죄로 말미암아 심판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런 존재인 것이지요. 이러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불쌍히 여겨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의로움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나타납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죄 사함을 받는 은혜를 받게 됩니다. 이십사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인간의 행위로 구원 받을 수 없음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구원함을 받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죄 사함의 은혜는 값없이 주시는 것입니다. 왜 값없이 주셨습니까? 우리 인간이 값주고 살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값없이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런 은혜는 유대인이든지 이방인이든지 차별 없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차별이라는 것은 회피하다, 피하려고 애쓰다 라는 이런 의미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인종차별을 합니다. 자신과 서로 다른 인종이라면은 의식적으로든지 무의식적으로든지 인종차별을 하게 됩니다. 또 같은 동족 안에서도 차별 대우를 합니다. 한국 사람들도 중국 조선족을 대하는 것과 재미동포를 대하는 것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차별이 없으신 분입니다. 이방인이든지 유대인이든지 간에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값없이 죄를 용서해 주시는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로움인 것이지요.
이십오 절에 이 예수를 하나님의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세우심으로 예수님의 피를 믿는 자들에게는 죄를 묻지 않고 지나가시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의 죄를 몰라서 심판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화목제물의 피를 보시고 의도적으로 일부러 우리의 죄를 묻지 않고 지나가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는 우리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 행위로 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나 행위로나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율법을 지켜서 받은 것이 아닙니다. 의로움의 행동만 하고 살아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았기에 자랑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로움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기에 자랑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시는 분입니다. 이런 하나님에 대해서 이방인의 하나님이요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십구 절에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모든 민족의 하나님이신 것이죠. 여러분 주위의 이웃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삼십일 절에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는 이제는 율법에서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됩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더욱더 율법을 지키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셨습니까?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한 것이죠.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자는 더욱더 죄에서 떠나가는 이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수 없는 이런 존재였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의로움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죄 사함 받고 구원받는 은혜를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의로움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이지요. 하나님의 의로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생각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죄에서 떠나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좋은 예수님의 복음을 가족들에게 또 이웃들에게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사랑 기억하고 이웃들에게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